반갑습니다. 금일 헤데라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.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우선 지난 영상을 복귀하기 전에 비트코인 잠깐 확인하겠습니다. 제가 알트코인 영상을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을 때마다 말해드리는 게 뭐냐면, 비트코인이 또 한 번의 신저점을 갱신을 했죠. 그래서 제가 여기서부터 칠십사 점 삼 케이입니다. 여기가 여기서부터 올라오는 파동의 모양이 중요하다. 이게 충격파가 될지 아니면 조정파가 될진 지켜봐야 한다. 근데 결국에는 새벽에 육일팔 자리를 깨고 내려왔습니다. 그래서 에이비씨로 올라왔기 때문에 에이비씨로 그대로 떨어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제 트럼프가 관세에 대해서 좀 좋게 얘기를 했죠. 중국을 제외한 모든 국가에 뭐 십 퍼센트 유예를 한다 라고 했기 때문에 이러한 큰 빅 롱이 나왔습니다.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, 일단 저희가 당장 생각해야 될 것은 이걸 봐야 돼요. 여기를 지키냐 마냐, 그러니까 육일팔 자리를 깨냐 마냐를 봐야 될 것 같고, 칠십팔 케이가 다시 한번 깨진다면 저는 충분히 이것도 조정파다, 그래서 다시 조정파로 내려갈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구간을 지켜주면서 올라가는 모습이 필요할 것 같고요. 네, 헤데라의 지난 영상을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. 제가 떨어지는 파동의 구간을 더블유엑스와이로 생각했어요. 그리고 헤데라도 결국에는 육일팔 자리를 깼죠. 그래서 차트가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는다 라고 하자마자 여기서부터 시드를 계속 지켰어요. 여기 큰 파-, 반등의 파동이 왔지만 매수를 하지 않고 여기를 다 지켰어요. 제가 영상마다 말씀을 드린 게 육일팔 자리를 전체 상승에 육일팔 자리를 깼기 때문에 충분히 더 하락이 내-, 나온다라고 이야기를 해드렸죠. 그래서 여기서 Y파동에서 나올 수 있는 횡복회로가 수렴하는 관점이었죠. 수렴 이후에 올라가는 그런 관점이었는데 이 관점은 폐기를 시켰습니다. 그 이유가 제가 생각하고 있던 A파동의 저점을 깨고 내려왔어요. 그래서 깨자마자 폐기를 시켰고, 나올 수 있는 관점이 이중 지그재그의 관점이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중 지그재그 나온다라고 보고 있었습니다. 우선적으로 여기서 이중 지그재그가 다 나왔다라고 뭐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차트상으로는. 근데 그렇게 되려면 이 직전 저점에 다시 한 번의 이탈이 없어야 되고요. 지금 이 올라오는 파동만 보고는 무엇을 판단하기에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이게 임펄스냐 조정파냐인데, 우선적으로 지금 캔들 형태가 여기를 일, 이, 삼으로 볼 수가 없겠죠. 여기서 일, 이, 삼으로 볼 수가 없겠는 게 사파가 이미 깼어요. 사파가 그렇게 따지면은 여기 일파의 고점을 깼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에이비씨 형태로밖에 보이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찍어보면 얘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지금 알-, 알트코인의 매매를 알트코인 차트를 보고 하고 있는 게 아니라 비트코인 차트를 보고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결국에는 알트코인들이 다 비트코인을 따라서 움직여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 말씀드린 게 칠십사 점 팔 케이에서 일단 분할로 현물 제가 가-, 제가 지금 지켜보고 있던 그 관심 종목들을 매수를 했어요. 풀매수는 아니고 분할로 들어간 상태고 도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.
네, 그래서 헤데라도 이 육일팔 자리를 지켜주면서 올라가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네, 조정이 오더라도 이 자리는 깨지 않고 올라가는 게 좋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
그래서 이 올라오는 파동의 모양을 좀 더 지켜보고 제가 특별한 추세가 나온다고 하면 텔레그램 채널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러한 브리핑 제가 텔레그램 채널을 계속 남겨드리니까요. 채널 안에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